아, 얼굴은 이거 어플 아니고 팩이에요. 이거 이따가 뗄 거예요. 릴타트 워터 틴트? 워터 타트 틴트? 그게 엄청 제 유튜브 기준에서 나름 괜찮은 조회수를 기록을 해서 몇 명이나 검색해보지? 하고서 또 이제 키워드 검색을 해봤어요. 메리쏘드, 뭐 블링츄밤? 이거 이렇게 뭐 얼마나 검색해보지? 했는데 한 달에 오천 명이 넘게 검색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약간 되는 컨텐츠다 싶어가지고 빠르게 갖고 왔습니다. 이게 광고에서 봤을 때는 엄청 건조한 입술인데 이걸 바르면 막 샤라라 이런 효과와 함께 입술이 촉촉해지고 탱글탱글해지는 그런 걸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아, 약간의 뜸이 있기에 아, 어느 정도 구라인 걸 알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단 말이죠. 그리고 저같이 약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리뷰를 해야 사람들이 더 믿지 않겠어요? 크기 완전 조그맣죠. 완전 조금. 엄청 여리여리한 발색인 것 같은데?
뭐 대단한 차이는 아닌데 세 번 정도 발색하면 어? 누가 봐도 뭘 발랐다 싶은 것 같고, 한 번 발색하면 살짝 발색 날 듯 말 듯한 정도?
다 씻고 왔는데요. 이제 tinted balm을 드디어 입술에 발라볼 건데 제가 방금 씻고 나왔잖아요. 근데 아까 발라놓은 것들이 아직도 있어요. 원래 입술이 이렇게 각질도 엄청 많고 맨날 부르트는 그런 전형적인, 이게 발랐을 때 과연 광고처럼 그렇게 매끈 촤르르 탱탱 이렇게 될지 한번 볼게요. 일 회 발색, 이 회 발색, 사 회 발색, 오 회 발색. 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, 정말 자연스럽게 색깔이 살짝 올라오면서 약간 탱글탱글해지고, 이게 tinted balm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발라도 이게 립스틱처럼 진하게 올라오진 않고요. 이게 제 생각에는 그냥 딱 요 정도? 그냥 약간 입술 발색 올라온 정도가 최선인 것 같아요. 아, 아무리 발라도 요거밖에 안 진해진다. 맛은, 맛은 안 나고요. 막 역한 냄새 이런 것도 안 나고 그냥 기분 좋은 과일 향이 나요. 그렇게 뭐 기분 나쁜 향은 안 들었어요. 물론 묻어남은 있겠죠? 당연히.
음, 묻습니다. 당연히 묻어나오고요. 뭐. 근데 요새는 마스크 프리를 많이 하잖아요. 실내에서 사실상 식당에서 들어가서 그 잠깐, 카페 들어가서 그 잠깐 쓰는 거고, 밖에서는 어차피 마스크 벗고, 회사 안에서 잠깐 끼지만 회사 안에서 메이크업 잘 안 하고, 그러니까 한 요 정도면은 그냥 음, 밖에 나가서 약간 뭐 모임 있을 때 요새 화장 진하게 안 하니까 그냥 뭐 선크림이나 뭐 요 정도 바르고 그냥 자연스럽게 입술 발라서 약간 생기주는 정도면 저는 충분할 것 같아요. 닦아내봤을 때 이런 컬러거든요. 했을 때도 살짝 컬러가 남아있어서 별로 이렇게 입술이 얼룩덜룩하게 지워지지 않아서 되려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그냥 약간 입술 건조하다 싶을 때 이렇게 쓱 충분할 것 같아요. 아 진짜? 음, 이렇게 발라도 되나? 음. 어, 약간 이렇게 하니까 약간 입술 필러 맞은 것 같기도 하고. 생얼로 다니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합니다. 약간 입술만 생기고 싶을 때. 이게 남자분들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적당히 촉촉한 느낌?